자, 이번 판 매치는 훈이 형님 대 자, 경마장님의 대결입니다. 자, 경마장님은 저그를 선택을 하셨고요. 그리고 훈이 형님은 테란을 선택을 하셨네요. 저는 준비가 됐습니다. 다들 준비가 되셨다면 바로 한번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진영이 다섯 시 갈색 테란이네요. 자, 훈이 형님이십니다. 훈이 형님이 그래도 테란으로 저그전을 굉장히 잘 잡으시기 때문에, 되게 잘하시기 때문에, 자, 이번 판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훈이 형님이 테란으로 저그 잡는 수준은 정말로 예전에 거의 이영호가 예, 이제동을 잡아냈을 때 그런 예, 포스가 많이 느껴지기 때문에 과연 이번에 훈이 형님이 어떤 플레이로 자, 확실하게 경마장님을 제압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다섯 시 갈색 테란 훈이 형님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진영이 한시 보라색 저그네요. 자, 경마장님이십니다. 경마장님이 어저께 보, 아니 오늘 아침이었죠. 오늘 아침 때, 아니 저, 죄송합니다. 예, 열두 시 사 분이기 때문에 어제네요. 어제 아침에 보여주셨던 그 멋있는 플레이. 자, 하지만 이번에는 토스가 아니라 저그예요. 자, 이번 저그 어떤 실력을 보여주실지 한 번도 경마장님이 저그를 선택해서 일 대일에서 보여준 적이 없었기 때문에, 자, 이번 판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가 가장 관건입니다. 한시 보라색 저그, 자, 경마장님이었습니다. 자, 일단은 이 overlord를 역방향 열한 시 쪽으로 먼저 서치를 보내주고 계시는 모습이신데요. 이거 좋아요. 왜냐면 초반에 열한 시로 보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overlord를 다섯 시로 보내는 게 훨씬 좋습니다. 왜냐면 다섯 시를 보내고 열한 시를 나중에 보내게 된다면 마린한테 의해서 잡아먹힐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가장 예, 먼 곳인 예, 열한 시를 먼저 가주는 게 낫습니다. 대각정찰은 말이 안 되고요. 자, 이러면서 일단 십이 앞마당을 들어가주기 위해서 예, 일단은 예, 드론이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자, 십이 앞마당이죠, 이거는. 예. 자, 십이 앞마당입니다. 자, 그래도 에스씨비가 그때 때마침 딱 도착을 했긴 했지만, 자, 확실하게 견제를 들어가주지 못했고요. 자, 이거 만약에 에스씨비가 조금만 더 빨리 도착했다면 이거 앞마당 못 찍고 저그가 굉장히 꼬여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그런 상황만큼은 모면했어요. 자, 이렇게 되면서 지금 spawning pool까지 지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고요. 자, 이러면서 지금 계속적으로 드론을 뽑다가, 자, 어떤 플레이를 보여주실지 아직까지 가스를 올라가 주시고 계시는 않고요. 자, 가스를 먼저 올라갔어요. 자, 이거는 two hatchery, two hatchery를 선택을 했다는 건데 쓰리 hatchery를 들어가지 않겠다는 겁니다. 자, 과연 어떤 빌드, 어떤 전략을 사용하실지 굉장히 궁금해요. 만약에 발업 저글링, 가장 예상되는 가장 큰 건 예, 발업 저글링이죠. 예, 아무리 봐도 발업 저글링이 가장 예, 커다랗게 예상이 되는데요. 과연 지금 훈형님이 발업 저글링을 쓸 거라고 예상은 할 겁니다. 왜냐면 그래도 먼저 가스를 들어갔다는 걸 충분히 봤기 때문에. 자, 훈형님의 선택이 가장 중요해요. 자, 일단 훈형님이 잠깐 멈추셨네요.
자, 어떤 문제가 있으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 일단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훈이 형님이 잠깐 기다려달라고 하시네요. 자, 고고요. 자, 바로 경기 재개됐습니다. 지금은 가뭄이라기보다는 사람들이 못 들어옵니다, 태주님. 네. 그리고 콘도도 렉 때문에 잘 안 쏴진다고 하시네요. 제 방은 잘 들어와줘요? 다 잘 안 들어와진다던데. 열심히 들어오면 들어와지나 보네요. 열심히 들어오면은. 지금 팝콘 자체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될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태조님 내일, 내일이네요, 내일. 내일 잘할 자신 있나요? 자, 이러면서 지금 사 저글링까지 나왔어요. 일단 육 저글링까지 맞추지는 않았는데, 자, 일단 사 저글링까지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서 지금 드론이 정찰이죠, 이거는. 예, 설마 이 타이밍에 멀티를 하러 가기 위해서 드론을 보낸 건 아닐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일단 overlord가 봤기 때문에, 일단 overlord 보기 직전이에요. 자, 본다면 바로 빼야 됩니다. Supply depot이라도 봤다면 바로 빼야 돼요. 마린이 무조건적으로 튀어나오거든요. 자, 이거 무조건, 아, 이거는 overlord가 잡혀버리죠. 초반부터 이렇게 두 번째 overlord가 이렇게 빨리 잡혀버리게 된다면, 자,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이죠. 저그로서는 이렇게 overlord가 잡, 아, 그런데 지금 이거 스타팅 앞마당 지역에 지금 멀티를 들어갔어요. 자, 이거 굉장히 꼬은 겁니다. 자, 이러면서 추가적으로 lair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아직까지 저글링의 발업된 모습은 보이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되면 저, 결국에는, 자, 이거 육 저글링이 맞춰졌거든요. 만약에 이거 훈이 형님이 성급하게 나오게 된다면은 아무리 발업이 안 돼 있는 상태라고 하더라도 이거 마린 다 잡아먹힐 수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훈이 형님 열한 시 쪽으로 정찰을 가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이렇게 빠른 타이밍에 들키면 안 돼요. 자, 무조건적으로 지금 그래도 발업이 됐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막아줘야 됩니다. 막았어요. 자, 이렇게 된다면은, 예, 멀티를 하고 있다는 생각은 전혀 못 할 겁니다. 지금 일단 이 lair tech 이후에, 자, 제가 봤을 때는 아마 spire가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발업 저글링이 되어 있고, 자, 지금 이 lair tech 이, 이후의 테크 트리 과연 무엇이 올라갈지. 자, 아직까지는 아무것도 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도 아직 안 올라가고 있어요. 혹시 앞마당에다 지었나요? 그것도 아니에요. 자, 아직까지는 lair tech 이후에 지금, 예, 테크 트리가 올라가 있지 않은 모습인데 빠르게 spire라도 지어주는 모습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자, 아직까지 안 올라가고 있어요. 자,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 자, 일단 spire겠죠? 어, 예, spire입니다. 자, 좋아요. 일단은 그래도 그래도 아, 앞마당 쪽에 지금 hydralisk den이에요. 지금 hydralisk den을 먼저 찍고 그 다음에 spire로 올렸기 때문에 이거는 혹시 어제 제가 보여드렸던 lurker 이후에 mutalisk를 사용한다는 것, 그리고 저글링, 그리고 그 다음에 lurker 이후 그 다음에 예, spire mutalisk로, 저 육 mutalisk로 그 다음에 막타를 치는 그런 빌드를 사용하시는 것 같은데요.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열한 시 스타팅 앞마당 쪽이 지금 예, 확실하게 멀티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들키지 않았기 때문에 훈이 형님은 mutalisk에 대한 대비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지금 two star wraith를 모아주고 계시는 훈이 형님이시네요.
자, 지금부터 wraith가 모여지기 시작할 겁니다. 지금 이 wraith를 막아주기 위해서는 그래요, 그래 hydra가 필요하죠. 자, 하지만 아직까지는 hydra의 모습이 보이지가 않아요. 자, 이러면서 지금 chamber까지 짓고 계시고요. 자, 이거는 어떤 플레이인지는 제가 자세히 감은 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mutalisk를 뽑는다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과연 구 뮤탈이 찍힐지 그것도 아니라면 육 뮤탈로 찍힐지. 자, 이거 대충 그래도 본진 플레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자, 투 스타라는 걸 눈치를 챌 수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일단 wraith가 왔고요. 자, 이렇게 되면 바로 spore colony 지어줘야죠. 자, 일단 spore colony, 아, 근데 이거 overlord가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세 마리까지 잡혀버리거든요. 아무리 스포, 아, 근데 그래도 히드라 나왔어요. 자, 빠르게 잡아야죠. 자, 일단 두 마리만 잡힌 걸로 일단 만회를 했고요. 자, 이러면서 지금 hydra까지 나와있기 때문에 더 이상의 피해를 주는 방법은 어렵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mutalisk가 떠줘가지고 상대방의 본진 안쪽에 지금 turret이 건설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자, dropship 나왔어요. 자, marine medic 탑니다. 자, 지금 훈이 형님이 marine medic을 선택을 했어요. 자, 일단 dropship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marine medic 탔고요. 파이백까지 탄 모습은 없는데, 자, 그래도 지금 좋아요. 이 dropship 플레이가 과연 어떤 식으로 펼쳐지게 될지. dropship이 만약에 내려가지고 많은 숫자의 드론만 잡아주게 된다면 일단 scourge 나왔거든요. 자, 이 scourge는 일단 wraith를 잡기 위한 scourge이기 때문에 dropship의 이동 경로 방향이 있진 않을 겁니다. 자, 그래도 지금, 자, 먼저 가고 있어요. 자, 이거 잡아내나요? 자, 자, 이거 scourge가 보기는 봤어요. 보기는 봤는데, 아, 못 본 것 같아요. 이거는 눈치를 못 챈 것 같습니다. dropship이라고 설마 생각을 못한 것 같은데, 자, wraith 이후에 dropship, 이거는 충분히 생각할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이걸 marine medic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결국에는 본진이 쓸려버리거든요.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일단 드론 한 마리, 드론 두 마리 잡혔어요. 자, 이렇게 되면 결국 spawning pool 깨져버리고 이 안쪽에 아마 sunken이 지어진다고 하더라도 sunken 일 점 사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자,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건 마찬가지입니다. 자, lurker까지 나왔어요. 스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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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캔 안 부러졌습니다. 자, 일단 스캔은 안 부러졌고 wraith까지 같이 와가지고 지금 공격을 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기 때문에, 자, 이거는 lurker가 있다고 하더라도 overlord가 다 잡혀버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자, 이거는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이죠. 추가적으로 dropship이 또다시 태우고 오게 된다면 이거 상황 또 난리 나는 겁니다. 이 파이어백과 marine까지 다 데리고 와준다면은 몰라요. 자, 근데 이거는 오로지 lurker, 이거는 열, lurker 역러시 말고는 이건 답이 없어 보이거든요. zergling을 보내주기보다는 lurker를 보내주는 판단이 나쁘지 않, 나쁘지 않아요. 이거는. 아직까지 marine에 대한 공업은 되어 있지 않고요. zergling 다섯 마리 정도만 지금 예, 본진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파이어백과 marine과 마, medic까지 갖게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아무리 삼 멀티가 펼쳐져 있다고 하더라도 본진 안쪽이 거의 다 초토, 아, 그래도 막아냈어요. 자, 이거 medic 한 마리 잡아냈기 때문에 자, 거의 다 잡아낸 건 맞습니다.
자, 마린 네 마리 내려가고 있어요. 자, 그래도 이거 마린 네 마리로 피해주기는 조금, 어, 뭐예요, 이거? 자, 빨리 lurker 내려와야죠. 지금 마린 네 마리가 여기 위로 올라, 밑으로, 그, 밑으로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이것만 빨리 잡아주게 된다면은 그래도 삼 멀티가 있는, 삼 멀티가 있는 경마장님이 그렇게까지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 본진 플레이예요, 테란은. 이러면서 지금 예, command center를 짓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고요. 훈이 형님은 지금까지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드론을 그렇게 다수를 잡아준 것도 아니고, 아, 다수를 잡았었네요. 아, 죄송합니다. 다수를 잡았었습니다. 자, 이러면서 또다시 dropship이 올 수 있기 때문에 scourge는 dropship의 이동 경로 방향에 있고요. 자, 이러면서 지금 예, 마린 메딕과 파이어벳을 모아주고 있는 훈형님이시네요. dropship은 아직까지 안 잡혔기 때문에 또다시 갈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간다면 앞마당 쪽으로 내리면서 드론을 쓸어줄 수 있는 방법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레이스 올라가고 있어요. 자, 이거 two wraith거든요. 자, 이거는 scourge로 빨리 잡아줘야 됩니다. 자, 이거는 이거라도 빨리 scourge로 잡아주지 못한다면 어려운 상황 나올 수 있어요. 빨리 잡아줘야죠, 이거는. 자, 이거 또 본진 안쪽에 대비 안 되어 있다면, 자, 이거 본진 안쪽에 그래도 대비가 되어 있기는 해요. 그래도 히드라가 있기 때문에 자, 충분히 막아낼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그래도 hydralisk로 예, overlord 속도 업그레이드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막아내고 있는 훈형님이시고, 아, 예, 경마장님이시고요. 자, 지금 이렇게 하이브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은 절대로 불리한 상황 아닙니다. 거기다가 지금 저글링과 뮤탈과 지금 럴커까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에요. 만약에 이거 소모만 안 시키고 그냥 지속적으로 예, 그냥 이렇게 버티기로 예, 들어가게 된다면은 결국, 결국 열두 시까지 먹어버리고 지금 열한 시 스타팅까지 먹었거든요. 지금 이러면서 드론도 거의 다 많이 차있고 이 상태라, 이 상태 그대로라면은 defiler만 떠주면 이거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자, 무조건적으로 유리합니다. 쫑쫑이 어서와라. 자, 지금 상황만 놓고 보면 너무나도 유리하기 때문에 자, 이거 그냥 그대로 지속만 시켜주게 된다면 무조건적으로 울트라리스크가 떠주면서 게임이 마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지금 갈매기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지금 overlord까지 지금 사망군대 펼쳐주는 게 나쁘지가 않아요. 자, 일단 overlord 사망군대 펼쳐주기 직전인 것 같고요. 자, 이러면서 지금 열두 시 멀티까지만 들어가주게 된다면 결국에는 옷가스가 완성이 되면서 이번 판 무조건적으로 경마장님의 승리로 게임이 끝이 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저글링들이 그래도 방위업이 되어 있어요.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를 더 잘 돌려주셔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까지 저 업그레이드가 예, 완벽하게 돼가고 있는 모습은 아니네요. 이러면서 일단 훈이 형님도 방업이 되어 있고요. 훈이 형님은 지금 이러면서 지금 오 지금 그래도 칠백억까지 올라갔어요. 자, 칠백억까지 올라갔고 지금 투스타이 여기 투스타에서 계속적으로 vessel이 나와주만, 나와주기만 된다면 자, 이번 판 훈이 형님도 자, 불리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완벽하게 졌다 이 정도는 아니에요. 자, 일단 드랍 떨어졌어요. 자, 쓰리 dropship이 떨어졌습니다. 자, 이거 막아내야 돼요. 자, 이거는 경마장님이 막아내기만 한다면 무조건적으로 이겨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거 막아내야 돼요. vessel까지 왔기 때문에 막아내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건 알아요. 하지만 그래도 지금 자, 정면 배치되어 있는 저글링과 lurker 그리고 mutalisk까지 다 와가지고 이거 무조건적으로 막, 막기만 한다면 무조건 유리한 겁니다. 자, 이거 그래도 지금 막을 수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자, 아직까지는 병력들이 움직임이 없어요. 자, 이거 빨리 병력들을 움직여서 막아내는 판단을 보여줘야 됩니다. 정면 쪽으로 뚫기에는 럴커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자, 근데 정면으로 뚫기에도 충분히 가능한 병력이기도 합니다. 와, 폭탄 드랍! 자, 이거 엘리존이죠, 이분은. 저, 이거 순간 못 본 사이에 다섯 시 쪽으로 지금 overlord 폭탄 드랍이 들어왔습니다. 자, 이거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command center 깨져버리고, 자, 이거 아카데미 깨지고, 이거 서플 깨져버리면 이거 난리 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자, 본진에 날라간 지금 경마장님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열한 시와 열한 시 앞마당이 있기 때문에 절대 불리한 거 절대 아니에요. 자, 본진 앞마당을 제외하고도 멀티가 두 개나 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쓰리가스까지 확실하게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자, lurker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자, 이거 또다시 계속적으로 드랍만 들어가게 된다면, 자, 이거 정면으로 들어가도 충분히 이번 판 무조건적으로 끝낼 수가 있습니다. 경마장님이, 와, 다섯 시로 들어갔던 폭탄 드랍의 이 대처는 정말 완벽했습니다. 야, 이거는 상대방이 나한테 들어올 때 나는 그냥 들어가 버리고 끝내버리겠다. 자, 이런 마인드, 진짜 저그스러운 마인드. 자, 과연 이번 판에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자, 이러면서 지금 훈이 형님도 지금 본진을 다 정리를 해버리고 앞마당 쪽으로 내려올 준비를 할 겁니다. 자, 지금은, 자, vessel 없나요? 자, 지금 또 가요. 자, 지금 여섯 시 방향 쪽으로 갑니다. 가요, 가요. 지금 굉장히 많은 다수의 overlord이기 때문에 여기에 만약 모든 병력들이 다 있다면 훈형님은 막을 수가 없어요. 자, 이거 못 막나요? 이거 훈형님이. 자, 이거 그냥 앞마당으로 직행해도 돼요. 이거 그냥 이 overlord들 훈형님의 앞마당으로 직행해도 되는데 barracks 당하게 해요. 자, 럴커! 럴커버려 좋아요. 자, 이거 마린으로 더 밀 수가 없습니다. 훈형님도 빨리 이 병력으로 상대방의 앞마당을 밀어야 되는데 경마장님이 앞마당 쪽에서도 이미 럴커가 뒷발로까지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자, 어려워요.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훈형님도 본인 안쪽에 탱크라고는 두 개밖에 없고 거기다가 지금 vessel 한 개가 있다고 그러지만 추가적으로 scourge가 나와서 요격만 해주면 완벽하게 볼 수 있는 디탱팅도 안 되기 때문에, 자, 이거 지금 경마장님이 너무나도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이거 굉장히 어려워요. 훈형님은 지속적으로라도 한 마리라도 더 vessel을 뽑아주는 판단을 해줘야 됩니다. 자, 병력 계속 뽑아줘야 돼요. 여기서 병력을 뽑지 않고 여기서 멈춰져 버리게 된다면 결국에는 병력 숫자에서 너무나도 뒤처져 있는 훈형님이 이번 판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도 레이스가 나와있기 때문에, 자, 이 레이스는 지금 열한 시라도 빨리 가가지고 드론기어 박살을 내야 됩니다. 지금 드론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이 드론을 제거해주지, 아, 뒷발에 썩 나오면서, 자, 이렇게 전진 배치되었던 탱크까지 완벽하게 잡아내면서 저글링으로 남아있는 마린과 메딕까지 잡아내고 있는, 전멸을 시키고 있는 경마장님이십니다. 이렇게 오늘 제재 나오면서 이번 완벽하게 경마장님의 역전승으로 경마장님 훈이형님을 상대로 일 대 영으로 상대 전적에서 앞섭니다.